안녕하세요, 도나입니다. 오늘은 또 오랜만에 새로운 신문기사를 가지고 왔는데요. 얼마 전에 이제 베베스의 문도에서 신문기사를 좀 읽다가 흥미로운 주제를 발견을 해가지고 오늘 그거에 대해서 독해를 좀 해볼까 합니다. 우선 제가 오늘 가져온 기사는 바로 폴리글롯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폴리글롯, 다양한 언어를 구사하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건데요. 저는 지금 한국어, 스페인어, 영어 이렇게 세 개만 해도 진짜 벅차고 막 가끔은 연계국어가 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이 폴리글롯들은 열 개 이상 언어를 구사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얼마 전에 이 폴리글롯이랑 관련된 신문기사가 있길래 오늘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목은 Seis consejos para aprender un nuevo idioma de un políglota que habla quince lenguas 라고 해서 열다섯 개의 언어를 구사하는 한 폴리글롯의 새로운 언어를 배우기 위한 여섯 가지 조언들이라고 하는 제목인데요. 그 열다섯 개의 언어를 구사하시는 알렉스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분을 인터뷰를 해서 언어를 어떻게 배우면 좋은지에 대한 내용을 담은 기사입니다. 내용이 좀 길어서 부분 부분 좀 잘라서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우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imer consejo, no te desanimes antes de empezar. 시작하기 전에 낙담하지 마라 라고 하는 게 이제 첫 번째 조언인데요. Despejemos lo negativo del camino. 부정적인 생각을 지우자 라고 해서 despejar라고 하는 동사는 저번에도 나왔었는데 치우다, 정리하다 라는 뜻으로 나왔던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비슷한 맥락으로 사용이 되었는데요. 부정적인 생각을, 부정적인 거를 이렇게 치워라, 없애라 라고 하는 뜻으로 사용이 됐습니다. Hay quienes se desaniman por la investigación que indica que perdemos nuestra capacidad para desarrollar fluidez en un idioma después de cierta edad. 어떤 조사 때문에 낙담하는 사람들이 있다. desanimar라고 하면은 낙담시키다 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조사에 낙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특정한 나이가 지나면 언어에 대한 유창성을 발달시키는 능력을 잃어버린다라고 하는 조사라고 해서 보통 어릴 때 언어를 배우면 더 빨리 습득을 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Algunos lingüistas apoyan la idea de que hay una ventana crítica y que nuestra capacidad para aprender nuevos idiomas con fluidez se cierra después de cierta edad. 그러니까 어떠한 언어학자들은 이러이러한 생각을 지지를 한다. 새로운 언어를 습득하는 우리의 능력이 특정한 나이가 지나면 닫힌다. 여기서 보면 어떤 중요하고 특정한 시기가 있다 라고 이제 의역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Un estudio reciente señala que esto sucede alrededor de diecisiete años. 최근에 한 연구는 이게 열일곱 살쯤 일어난다 라고 한다. 열일곱 살이면 굉장히 생각보다는 늦은 시기인 것 같아요. 저는 더 일찍 완전 어릴 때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이 시기가 늦네요. 음, Sin embargo, este estudio solo analizó la capacidad de los participantes para comprender la gramática de otro idioma de manera competente. 그래서 competente 하면은 앞에 나왔던 fluidez랑 약간 비슷한 뜻으로 사용이 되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연구는 참가자들의 어떤 한 능력만 분석을 했는데 유창하게 다른 언어에 대한 문법을 배우는 능력, 이거는 이제 문법 습득에 대한 것만 조사한 것이다 라고 해서 그러니까 낙담하지 말고 언어 공부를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Pero ¿cuántos de nosotros podemos decir que tenemos una comprensión perfecta de la gramática de nuestra lengua materna? Lengua materna 하면은 모국어라는 뜻이거든요. 하지만 우리 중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모국어의 문법에 대해서 완벽한 이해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까? 실제로 모국어로 그 언어를 하는 사람이라도 문법을 모르는 경우가 많다. 문법을 조금 잘 습득하지 못한다고 해도 문제가 되지 않다라는 거를 강조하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consejo인데요. Puedes aprender a aprender. 배우는 거를 배울 수 있다. Es un poco incómodo cuando la gente dice que tienes algún tipo de don lingüístico o que eres una especie de genio del lenguaje. 조금 불편하다. 사람들이 너는 언어에 대한 재능이 있고 언어 천재 같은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 난 조금 불편하다. No es como me veo a mí mismo. Durante mucho tiempo no hablé esos idiomas y tuve que esforzarme mucho para aprenderlos. 나는 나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많은 시간 동안 나는 이 언어들을 한 적이 없고 그걸 배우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해야 했다. Aprender un idioma tal vez es más fácil para unos que para otros. 언어를 배우는 거는 아마도 다른 사람에 비해서 어떤 일부 사람들에게는 더 쉬울지도 모른다. Pero no es una habilidad que solo ciertas personas tienen. 하지만 오직 일부 사람들만이 가진 능력은 아니다. Es producto de la curiosidad y el esfuerzo. 이거는 호기심과 노력의 결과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por dónde empezar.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할까요? Al escritor le encanta el proceso de aprender nuevas palabras y le resulta estimulante pasar de ver una palabra extranjera en una página a agregarla a su vocabulario. 이 작가, 이 알렉스님은 새로운 단어를 배우는 과정을 정말 좋아하고 또한 페이지에서 외국어로 된 단어를 보고 그것을 그의 어휘로 추가하는 것은 estimulante, 동기부여가 되고 자극이 되는 그런 일이다 라고 해서 이분은 되게 언어 배우는 거를 좋아하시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자기 어휘로 만드는 과정을 되게 estimulante 하게 만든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Lo primero que hago es tratar de aprender algunas palabras y saludos básicos para adiestrar a mi lengua y mis oídos y acostumbrarme al sonido y al ritmo del idioma. 첫 번째로 내가 하는 것은 어떤 단어들과 기본적인 인사말들을 배우려고 하는 것이다. Adiestrar라고 하면은 교육시키고 훈련시키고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내 혀랑 내 귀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소리랑 그리고 언어의 리듬에 익숙해지게 하기 위해서. Luego sigue un libro o curso diseñado para estudiantes en solitario. 그 다음으로는 독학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책, 그리고 수업들을 해라. Muchas personas también encuentran útiles las aplicaciones de aprendizaje de idiomas para adquirir vocabulario. 많은 사람들도 역시 단어를 습득하기 위해서 언어 학습을 위한 어플들이 유용하다고 한다. Su consejo es hacer un mapa mental de vocabulario. 그의 조언은 마인드맵을 만드는 것이다 라고 해서 뒤에서 계속 얘기를 하는데 tomo un tema como ir a la tienda. 가게를 가는 것과 같은 주제 하나를 정한다. Y en una hoja de papel escribo cada frase que me imagino podría necesitar en ese lugar. 그리고 나서 종이에다가 내가 생각했을 때 이 장소에서 필요할 것 같은 문장들을 적는다. Luego trato de encontrar esas frases en internet o traducirlas y memorizarlas. 그리고 나중에 인터넷에서 이 문장들을 찾아보려고 하거나 아니면 번역을 하고 그 다음에 문장들을 외운다. Así, cuando estoy en esa situación, tengo todo el vocabulario que necesito a mano. 그렇게 해서 이러한 상황에 있을 때 이미 필요한 모든 단어들이 내 손에 있다 라고 해서 여기서 tener algo a mano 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을 했습니다. 네 번째는 rodéate del idioma. Rodearse de 라고 하면 뭐뭐에 둘러싸이다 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언어에 둘러싸여라 라고 하는 게 이제 네 번째 조언인데요. No es necesario que regreses al aula para llevar tu aprendizaje de idiomas más allá de los mapas mentales y las aplicaciones. 마인드맵이나 어플을 활용한 공부를 넘어서서 언어 학습을 하기 위해서 교실로 돌아갈 필요는 없다. Hay todo tipo de opciones disponibles que pueden adaptarse mejor a nuestro estilo de aprendizaje que a un entorno escolar. Escolar라고 하면 학교의 라고 하는 형용사인데요. 학교에서 배우는 것보다 우리들의 학습 방식에 더 잘 할 수 있는 다양한 옵션들이 있다. Los lingüistas indican que las pistas visuales al ver películas y series de televisión en diferentes idiomas pueden ser realmente útiles. 언어학자들이 가리키기를 영화나 텔레비전의 드라마를 다양한 언어로 볼 때 시각적인 거는 정말로 유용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pistas visuales라고 나오는데 이걸 한국어로 정확하게 뭐라고 해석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pistas라고 하면은 족적, 발자국 뭐 이런 의미거든요. 시각적으로 이렇게 따라서 보는 것, 이거를 의미하는 것 같거든요. 여기서 더 풀어서 설명하는 게 el tono de voz, las expresiones faciales y el lenguaje corporal que acompañan a determinadas frases pueden ayudar a transmitir su significado, por ejemplo. 그래서 그러니까 el tono de voz, 목소리 톤, las expresiones faciales, 얼굴 표정, el lenguaje corporal, 바디랭귀지라고 하죠. 어떤 특정한 문장에 동반되는 이런 목소리 톤이나 얼굴 표정, 그리고 몸짓, 바디랭귀지는 의미를 전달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 라고 해서 눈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어떤 상황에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어떤 톤으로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언어를 배우는데 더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를 보면 practica poco y con frecuencia. 조금 그리고 자주 연습해라. Con una vida laboral ocupada, encontrar el tiempo para comprometerse con un nuevo idioma puede ser un desafío en sí mismo. 일하느라 바쁜 삶에서 새로운 언어를 공부하는데 시간을 찾는 거는 그것만으로도 도전이 될 수가 있다. Pero los expertos coinciden en que es más que probable lograr un progreso significativo dedicando solo una hora al día. 하지만 전문가들이 의견이 일치해서 얘기하기를 하루에 오직 한 시간만 시간을 투자를 해서 의미 있는 발전을 이루는 게 더 가능성이 있다. Practicar poco y con frecuencia es una forma de aprendizaje más productiva que en periodos más largos pero más esporádicos. 그러니까 조금 그리고 자주 연습하는 것이 더 긴 기간 동안에 하고 드물게 연습하는 것보다 더 생산적인 학습 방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인데요. Cuanto más mejor. 더 많을수록 좋다. Hablar más de un idioma tiene beneficios que van más allá de la alegría de poder comunicarse con más gente. 한 가지 이상의 언어를 구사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다는 그런 기쁨 이외에 더 큰 장점이 있다. Las investigaciones han demostrado que los hablantes bilingües aprenden nuevos idiomas más rápidamente que los monolingües. 조사들이 보여주기를 이중 언어를 하는 사람들이 단일 언어를 구사하는 사람들보다 더 빨리 새로운 언어를 배운다. No solo eso, sino que los pacientes con accidente cerebrovascular que hablan más de un idioma tienen más probabilidades de recuperar sus funciones cognitivas que aquellos que hablan solo uno. 뿐만 아니라 한 가지 이상의 언어를 하는 뇌질환 환자의 경우는 한 가지 언어를 구사하는 사람보다 인지 기능을 회복할 가능성이 더 높다. Es más, se ha demostrado que ser bilingüe retrasa la aparición de la demencia. Demencia라고 하면 치매인데요. 이렇게 두 가지 언어를 할 줄 아는 사람들은 치매가 나타나는 것을 더 늦췄다. 여러 언어를 구사하는 것의 장점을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는 Así que ya sea que desee mejorar sus habilidades lingüísticas para las próximas vacaciones, poder ver películas extranjeras sin subtítulos, descubrir literatura de todo el mundo, charlar con nuevas personas o simplemente darle un impulso a tu cerebro, no hay razón para no hacerlo. 그래서 다음 휴가 때 너의 언어 능력을 발전시키고 싶다면 또는 자막 없이 외국 영화를 보고 싶다면 전 세계의 문학을 발견하고 싶다면 새로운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고 싶다면 또는 단순하게 너의 뇌에 자극을 주고 싶다면 그것을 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라고 해서 이러한 다양한 언어를 배우는 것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폴리글롯이 추천하는 외국어를 공부하는 방법에 관한 기사를 읽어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스페인어를 배우면서 어떻게 하면 좀 언어를 효과적으로 배울 수 있을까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다 보니까 어, 저한테는 좀 흥미롭고 재밌는 기사였고요. 폴리글롯이라고 하는 사람의 생각도 볼 수 있었던 기사였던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또 새로운 주제의 신문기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